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마이크를 켰습니다. 오늘 한번 경쟁전 돌려보겠습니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님 잠시 가능하신가요?
앞쪽을 정찰한다. 충격.
상대가 너무 무지성으로 들어와서 다행이네요.
명중이다.
이런 식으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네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야. 나이스. 지금은 조심스럽게 말을 하며 하겠습니다. 허허허.
조용할 거다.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
바로 피킹.
적 사살.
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화이팅, 화이팅. 아우, 까비. 아쉽다. 셀 수도 있어, 목소리가. 그래서 목소리 좀 또박또박 내려고 하는데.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망칠 곳은 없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리 완료.
완벽 깔끔하게 피킹했는데 우리 팀은 스파도 안 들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아, 그냥 지금 말렸잖아. 레이나 형이 들자. 지금 지코바 먹고 싶지? 지코바. 그치, 이름이 지코바네. 지코바 맛있어. 형, 꼴등이잖아.
잘해보자고.
형이 들자.
조카 병신년아.
스파이크 확보. 저리 비켜!
신고할게요.
빼라 병신아.
신고. 했어요.
위치는 파악된. 발견했다.
적군이 한 명.
잘 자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네.
공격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